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일 기초 중국어, 저는 BJ 페이 배정현입니다. 자, 저희 이제 두 번째 만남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누군지 한번 불러볼게요. 자, 우리 주인공이 여기 이름을 빼꼼 드러내고 있는데요. 오늘 만나볼 친구는 성조예요. 아, 성조 너무 싫죠? 여러분, 친구들이 얘기하기에, 아, 중국어는 막 성조가 있어가지고, 막 들쭉날쭉, 막 음에 높낮이가 있어가지고 너무 힘들어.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니에요. 성조는 중국어 학습에서 되게 굉장한 재미요소가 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거기에 공감할 수 있게 재미있게 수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성조가 몇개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성조 네개 있다고 들으셨을 텐데요. 자, 이네개 이따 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오늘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화살표가 예쁘게 다 표선, 표현이 되어 있죠? 이 화살표 그대로 여러분 발음을 따라 하시면 돼요. 화살표대로 같이 해볼까요? 조금 높은데에 있네요. 그것도 길고 평탄하게 쭉 가면 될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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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조금 낮은데서 출발하는데 위로 휙 하고 올라가요. 그러니까 아, 아, 아. 어, 얘는 굉장히 낮은 곳에 있고 아주 가볍게 살짝 올라가네요. 그쵸? 그러면, 아, 아, 더 낮게. 아, 아. 자, 얘는 높은 곳에서 확 하고 떨어져요. 롤러코스터처럼. 그러면, 아, 아, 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들을 때는, 아, 그렇네. 싶은데, 혼자 하려 그러면 또 엉터리 빵터리가 돼요. 그쵸? 그래서, 자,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상황을 한번 설정해볼게요. 음, 여러분이 지금 연애 중이에요. 남자친구가 여러분에게 음식을 떠먹여 주려고 여러분을 불러요. 자기야! 시작! 자기야! 자기야. 아! 아! 하고 여러분을 불러요. 오글오글하지만, 여자친구는 좀 싫지만, 그래도, 음, 왜? 왜? 어, 오늘 왜 이래? 왜? 하고 대답을 해요. 그게 바로 이성이에요. 자, 삼성은, 음, 직구준 남친이가 그냥 먹여 주면 되는데 괜히 한번 트름 공격을 해요. 자, 트름 한번 해 볼까요? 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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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공격을 받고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나도 야! 하고 소리를 질러요. 야! 요게 바로 사성이에요. 트름 소리 꺽! 삼성. 야! 공격은 사성. 이렇게 기억하니까 쉽죠? 자기야. 왜? 꺽! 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것 같고요. 한 가지 더. 여러분 지금 주변 환경을 이렇게 보시면서 한국어를 이렇게 넣어 보세요. 나는 너를 정말 사랑해. 나는 너를 정말 사랑해. 여러분, 제발 저를 따라하세요. 여러분, 제발 저를 따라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아니, 뭐 성조 4개 설명하는데 왜 저렇게까지 열심히 해? 싶으신 분들 계시죠? 그만큼 중요해요. 왜냐하면 성조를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이 그냥 어, 나는 가방 갖고 싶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듣는 사람은 뭐 배부르다고 이렇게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조를 잘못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렇게 인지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성조를 꼭 지켜서 말하는 기본기가 중요해요 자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우리 빠오를 가지고 1성부터 4성까지 한번 쭉 가볼게요 자 가방은 빠오 가방은 가방은 자 그리고 핸드폰이 굉장히 슬림하게 잘 나왔어요. 휴대폰이 아주 얇다. 빠오, 빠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배불러요. 자 배도 들이면서 가볼까요? 아우 어, 빠오, 빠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빠오 가볼 텐데요. 아빠가 보는 신문은 빠오. 좋습니다. 이렇게 빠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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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오. 1성부터 4성까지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요. 굉장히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단어에도 성조를 잘못 얘기하면 아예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가끔 초급생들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쌤, 저도 요새 한국어 공부 시작했어요. 한국 친구들인데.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린가 들어봤더니 알고 보니까 그 친구들이 중국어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 있는 h, a, n 그리고 y, u 이게 한위 이것도 한위니까 대충 말하면 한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해할 수 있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세종대왕이 이렇게 웃는 얼굴 떠올리면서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 세종대왕이 만든 우리말은 한위. 세종대왕 한위. 그리고 진시황 무서워요. 물론 진시황이 한자를 만든 건 아니지만 진시황이 한자를 한번 정리하긴 했거든요. 진시황 무서워요. 무서워요. 한위. 무서워요. 한위. 중국어는? 하이, 하이. 한국어는 기분 좋게 한위, 한위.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성조를 잘못 말하면 아주 엄청난 실수를 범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얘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길을 가다가 제가 길을 잘 몰라가지고 지나가는 행인한테 저길좀 묻고 싶어서요 라고 할 건데요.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면 저 죄송한데 키스 좀 한번 하고 싶어서요 라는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그 아찔한 상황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저 한번 따라해 보세요 만약에 길를 묻고 싶은 거라면 워샹 원타 원! 물어요 원! 해야 되고요 음 약간 개숨 칠해 눈을 뜨고 워샹 원타 워샹 원타 하시면 난 그녀와 키스하고 싶어. 라는 표현이 야릇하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아예 뭐 BGM부터 다르죠. 워샹 원他 성조가 얼마큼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성조 4개를 이제 공부하고, 하, 이쯤 되면 성조 이제 알것 같아. 음, 아까 자기야, 왜, 그, 야! 알것 같아. 근데 복병이 하나 있어요. 다 배운 것 같은데, 성조 4개밖에 없다면서요. 경성은 또왜 나오는 거예요? 자, 경성이라고 있는데요. 경자는 어떤 경자냐면 페이쌤 페이쌤은 경도 비만이에요. 할때그 경도. 그리고 제가 가벼운 경상을 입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경량이에요. 제 차는 경차예요. 할때그 경자예요. 가벼울 경자죠. 그래서 가볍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성조를 쭉 보다 보면요. 엄마 한번 볼게요. 앞에는 일성 표시가 잘 나와 있는데 뒤에 있는 m a 위에는 어떤 표시도 없어요. 그게 바로 경성이에요. 경성은 가볍게 비누방울 거품이 뽁 터지듯이 하면 되기 때문에요. 별도의 성조 표시를 하지 않고요. 가볍게 한번 읽어보세요. 마마, 마마. 좋아요. 자 이번에는 할아버지가 여러분을 불러요. 베이야 그러면 예예. 베이야 예예. 대답할 때처럼 예예 예. 하시면 되고요. 자 뒤에 거에 신경 쓰세요. 자 다음 거는 할머니는 나이가 좀 많으시니까 나이 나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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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자, 이번에는 아빠. 아빠는 한번 들으면 안 쳐다봐요. 아빠! 빠, 바 빠, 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징이 있어요. 마처럼 앞에 음이 높았으면 뒤에 있는 경성은 살짝 떨어뜨리면 돼요. 마, 마. 이렇게. 자, 그리고 앞에 음이 살짝 낮았던 경우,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경성이 살짝 올라가는 거예요. 나이, 나이. 이렇게 규칙은 간단해요. 앞에 게좀 높았다. 그럼 낮춰놓고요. 앞에 게좀 낮았다. 그러면 올려놓으면 되는 거죠. 형성 별거 없죠. 자, 하지만 연습이 조금 더 부족한 것 같아서 연습을 조금만 더 해볼까 해요. 자, 이번에는 오빠 형으로 가볼게요. 우리도 형 하죠. 끄, 끄, 시작! 한번더 끄, 끄. 좋아요. 자, 이번에는. 나의 보물 같은 아들을 불러 볼 거예요. 자, 아들 생각하시면서 살짝 입꼬리 올리고, 얼즈, 얼즈. 네, 좋아. 이거 마찬가지로요. 앞에 게얼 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살짝 푹 떨어뜨려 놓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앞에 발음이 낮은 거 한번 가볼까요? 언니, 지에, 지에. 언니, 지에, 지에. 지에, 지에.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 너무 안 듣는 남동생. 남동생. 아, 말 너무 안 들어. 그쵸? 띠디. 띠디. 좋아요. 띠디. 앞에 발음이 높았으니까 아래다가 살짝 툭 갖다 놓으시면 돼요. 경성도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경성은 문장에서 혹은 중국어 자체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경성도 지키지 않으면 의미 전달이 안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모든 경우가 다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그럴 때도 있다더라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성조를 잘 지켜 가지고 일성, 일성, 똥시, 동시, 똥시라고 하면 똥시 남베이 할 때, 동서 남북 할때 방향을 표현할 수 있어요. 똥시. 근데 뒤에 여기는 성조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가볍게 가 볼게요. 똥시. 동시 한번 더라고 하면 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 이것들 저것들 이 물건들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경성도 그냥 무심결에 대충 하시면 이게 방향인지 물건인지 듣는 사람은 혼란이 올수 있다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경성까지 같이 알아봤는데요. 오늘 배운 것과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한어 병음 아직 기억하시죠? 거기에 성조까지 가미해가지고요. 오늘은 좀 제대로 된 중국어 인사말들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중국어를 하나도 모르는 친구들도 이인사는할줄 알더라고요. 어떻게 인사해요? 니하오, 니하오 이렇게 인사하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여기에 보면 삼성, 삼성이 있으면. Go. 거, 이렇게 두개 잖아요. 그죠? 그러면 니하오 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너무 꺽꺽 할까봐 약속을 하나 정한 게 있어요. 삼성 삼성이 나란히 나오면 그때는 앞에 있는 삼성을 이성으로 하기로 약속해. 그래서 니하오, 네, 니하오, 네, 니하오 네, 이렇게 인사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너무 딱딱하게 안녕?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은 없죠. 여러분의 인사 스타일대로 어떤 친구는 니 하오 할 거고요. 어떤 친구는 니 하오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스타일대로 인사하시면 돼요. 같이 인사해 볼까요? 페이 안녕. 니 하오. 니 하오. 니 하오. 좋습니다. 요게 인사 말이고요. 자 이번에는요. 만나자마자 이별이네요. 왜냐하면 아직 할줄 아는 중국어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인사하고 또 인사해요. 잘 가요 할 건데요. 잘 가요 할 때는 같이 해볼게요. 짜이지엔. 짜이지 자, 이제 한국 친구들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잘가 때문에 짜이엔 끝없이 안녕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짜이엔 하지 말고 사성이니까 짜이지엔약간또 봐. 또봐 요런 느낌으로 새침하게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만나자마자 이별까지 같이 해 볼까요? 니하오. 잘지엔. 좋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니까 중국의 그 중앙 TV CCTV 아나운서 같지 않아요? 자, 이제 좋아요. 자, 그 다음 인사도 한번 볼 텐데요. 다음 인사는 고마울 때 하는 인사예요. 자, 고마울 때는 씨에谢谢. 자, 뒤에 있는 게 경성이기 때문에 이거를 씨에 고마워 하지 않고 씨에 谢谢라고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좀 중국어 같네요. 그렇죠? 시에에 좋습니다. 자 그리고 고맙다라는 인사를 들었으면 음 괜찮아 별 말씀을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요. 에이, 별 말씀을요. 고맙긴요라고 얘기해 볼게요. 뭐그치. 뭐그치. 좋습니다. 이때도 마지막에 경성을 잘 지켜가지고 뭐그치. 하지 말고 뭐그치. 네. 요거는 꼭 아니에요. 그 손님 기운. 손님처럼 그러시지 마세요. 손님처럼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같이 감사해요. 답변까지 해볼까요? 시에 시에. 부 카치. 시에 시에. 부 카치. 네, 어느덧 오늘의 마지막 인사말을 만나게 됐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인사말은요. 뭔가 미안할 때 친구의 발을 밟았거나 아니면 어 지각했거나 이래서 사과를 해야 할때 하는 건데요. 자, 우리도 미안해 하잖아요. 똑같아요. 미안해. 또해 보지. 시작. 또해 보지. 또해 보지. 좋습니다. 사성을 잘 지켜 가지고 또해 보지. 자, 답변할 때는 괜찮아. 괜찮아. 매관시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다시 해볼까요? 미안해. 또 해부치. 또 해부치. 괜찮아. 매관시. 매관시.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성조 그리고 경성 그리고 인삿말까지 만나봤는데요. 자 여러분에게는 매회마다 이렇게 미션이 있어요. 자, 오늘의 미션도 꼭 확인하셔가지고요. 복습과 더불어서 오늘의 미션까지 꼭 클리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또 3강에서 인사드릴게요. 인사해 볼까요? 이제 우리 짜이지엔, 짜이지엔, 수고하셨습니다.